하나언니가 읽어주는 신나는 동화나라. 친구들 안녕, 하나언니 김수연이야. 이번에 읽어줄 동화책은 짜잔! 도서출판 아들과 딸에서 나온 홍길동전. 이번 동화책은 아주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홍길동이라는 사람의 이야기야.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 재미있는 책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자. 홍길동전. 조선시대에 홍문이라는 재상이 있었어. 홍대감은 성품이 착하고 욕심이 없어서 사람들에게 큰 존경을 받았지. 홍대감에게는 아들이 둘 있었는데 큰아들은 부인 유씨가 낳은 홍인형이었어. 작은 아들 홍길동은 춘섬이라는 하녀가 낳았는데 재주가 무척 뛰어났지. 하지만 길동은 서자라는 이유로 온갖 서러움을 받고 자랐단다. 그런데 홍대감의 첩인 곡산어미는 자식이 하나도 없었어. 그래서 홍대감이 아끼는 길동을 미워하고 또 심술을 부렸단다. 곡산어미는 뒤에서 점쟁이와 짜고는 길동에 대해 안 좋게 이야기하기로 했어. 점쟁이가 말했지.
길동은 자라서 역적이 될 거요.
그 말을 들은 홍대감은 길동을 조용한 별당으로 보냈어. 길동은 별당에서 도술을 익히며 조용히 지냈지. 길동이 너무 불쌍하다. 곡산어미는 그래도 마음이 놓이지 않았어. 그래서 길동을 죽이려고 별당으로 자객을 보냈지. 하지만 자객은 오히려 도술이 뛰어난 길동에게 붙잡히고 말았어. 너는 어찌하여 나를 해치려고 하느냐? 죄 없는 사람을 죽이려고 하니 살려보낼 수 없다. 길동은 자객을 없애버렸지. 그러고 나서 길동은 홍대감의 처소로 갔어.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멀리 떠나기로 했지. 길동은 홍대감에게 마지막 인사를 했어. 홍대감은 서운한 마음에 길동에게 말했지. 길동아, 꼭 떠나야만 하느냐? 예, 저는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는 제 처지가 싫습니다. 좀 더 넓은 세상을 보고 싶기도 하고요. 홍대감은 그런 길동이 너무 안쓰러웠어. 길동아, 이제부터 나를 아버지라 부르거라. 아, 아버지! 길동은 그동안의 서러움이 북받쳐 올라 눈물이 주르르 흘렀어.
길동은 집을 나와 깊은 산속으로 갔어. 그곳에서 글과 무예를 열심히 닦았지. 원래 재주가 뛰어난 길동은 못하는 것이 없게 되었어.
이크, 와, 이제는 스승인 나를 이기는구나.
산에서 내려온 길동은 백성들이 사는 모습을 살펴보고는 분통이 터졌어. 이럴 수가. 핍박을 받으며 너무나 힘들게 살고 있구나. 백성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야겠다. 길동은 마음속으로 굳게 다짐을 했어. 그 길로 길동은 도적들의 소굴을 찾아갔지. 도적들은 아직 작은 소년인 길동의 겉모습만 보고 콧방귀를 뀌었어.
야, 꼬마야, 여기는 네가 올 곳이 아니란다.
길동은 씩 웃고는 도적들의 두령을 찾아갔어.
나와 내기를 하자. 그리고 이기는 사람이 이곳에 두령이 되는 거다.
힘이 세고 덩치가 큰 두령이었지만 도술이 뛰어난 길동을 이길 수는 없었지. 새로 두령이 된 길동에게 한 부하가 말했어.
해인사의 중들이 백성의 재물을 빼앗아 흥청망청 쓰고 있으니 이를 빼앗아야 합니다.
내 당장 해인사로 가서 묘책을 세우겠다.
길동은 양반집 아들로 변장을 했지. 그리고 해인사로 가서 중들에게 과거 공부를 하러 온 양반집 아들이라고 말했어. 또 많은 돈을 주며 잔치를 열게 했지. 길동은 잔치에 나온 음식을 먹을 때 일부러 입안에 돌을 넣고 씹었어.
어? 내 너희와 더불어 즐긴 다음에 공부하려 했더니 이런 음식을 만든 것은 나를 업신여긴 게 틀림없다.
길동은 화를 내며 데리고 온 하인들에게 중들을 모두 묶으라고 했어. 그런 다음 길동은 한패인 도적들을 불러들였지. 길동과 도적들은 해인사의 재물을 모두 가져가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었단다. 백성들이 얼마나 좋아했겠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소.
길동은 부하들을 모두 불러놓고 말했어.
우리는 이제 도적들이 아니라 활빈당이다. 활빈당은 백성들을 괴롭히고 못살게 구는 관리들을 혼내주고 재물을 빼앗아 백성들에게 돌려주는 의적이다.
활빈당 만세! 홍길동 두령님 만세!
활빈당이 된 도적들의 우렁찬 목소리가 산을 울렸어. 길동은 활빈당 부하들에게 열심히 무술을 가르쳤어. 잘 훈련된 부하들과 길동의 뛰어난 계략으로 활빈당은 탐관 오리들을 혼내주고 백성을 도와주었지. 활빈당은 전국을 누비며 복물까지 빼앗아 백성에게 골고루 나눠주었어. 복물은 시골의 벼슬아치가 서울의 높은 벼슬아치들에게 잘 보이려고 보내던 선물이었지. 이 일로 온 나라 안에 활빈당을 잡으라는 방이 붙었어.
누구든 활빈당의 홍길동을 잡으면 큰 상을 내리겠다.
이에 길동은 활빈당 부하들을 모두 불러 모았지. 그러고는 허수아비 7개를 만들어 주문을 외웠어. 그러자 순식간에 7명의 길동이 나타났지. 총 8명이 된 길동은 팔도로 흩어져 백성들을 도와주었어. 오랫동안 홍길동을 잡지 못하자 결국 조정에서는 형 홍인영을 시켜 길동을 잡으라고 했어. 이 사실을 알게 된 길동은 스스로 형에게 가서 잡혀주었단다. 제가 팔자가 사나워 형님까지 어렵게 하니 저를 잡아 나라에 바치세요. 이렇게 하여 길동은 한양으로 가게 되었지. 그런데 한양에는 이미 팔도에서 7명의 길동이 잡혀와 있었어. 7명의 길동이 서로가 길동이라고 다툴 때 갑자기 길동이 사라지고 7개의 허수아비만 남았지. 길동이 도술로 만든 길동들이 다시 허수아비가 되었네. <laughs> 길동은 사라지면서 자신의 평생 소원은 병조판서가 되는 것이니 이를 시켜주면 스스로 잡히겠다는 방을 붙였어. 임금은 길동의 재주가 너무나 뛰어나다고 생각하여 길동에게 벼슬을 내려 곁에 두고 쓰기로 하였지. 그러자 길동이 임금 앞에 홀연히 나타나 말했어. 전하, 소원을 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는 전하 곁에 있기보다 조선을 떠나 멀리 가겠습니다. 그리고 길동은 활빈당과 함께 조선을 떠났지. 길동은 남경 땅 제도라는 섬으로 들어가 수천 호의 집을 짓고 농사와 군사훈련에 힘을 기울였어. 하루는 길동이 화살에 바를 약초를 찾으러 낙천으로 갔어.
약초를 찾던 길동은 산속에서 요괴를 보고 화살로 쏘았지. 그런데 그 사실을 모른 요괴의 부하들이 길동을 찾아와 부상당한 요괴를 도와달라고 했어. 그러자 길동은 약 대신 독을 먹여 요괴를 죽였지. 또한 길동은 괴물에게 잡혀갔던 백룡의 딸을 구해주었어. 그러고 나서 백룡의 딸을 아내로 맞았단다. 그러던 어느 날 길동은 아버지 홍대감이 위독하다는 소식을 듣고 집으로 찾아갔어. 하지만 홍대감은 이미 병이 들어 죽은 뒤였지. 길동은 슬퍼하며 정성껏 장례를 치렀어. 길동은 아버지를 위해 3년상을 치른 뒤 활빈당을 이끌고 율도국을 쳐들어갔어. 길동은 율도국의 왕이 되어 나라를 잘 다스렸지. 그리고 나이가 들자 큰아들에게 율도국을 맡기고는 부인과 함께 깊은 숲으로 들어가 평안히 살았다고 해. 친구들, 길동의 이야기 재미있었니? 홍길동전은 아주 오래전 조선시대에 지어진 소설인데 우리나라 고유 문자인 한글로 지어진 첫 번째 이야기래. 홍길동은 조선시대에도 유명했지만 지금도 아주 유명하단다. 서자로 태어나 서럽게 자랐지만 집을 떠난 후로 글과 무예를 익혀 백성들을 위해 살게 되고 나중에는 율도국의 왕까지 되었지. 그런데 홍길동은 왜 활빈당을 만들었던 걸까? 친구들, 부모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자. 자, 그럼 이번 이야기 도서출판 아들과 딸에서 나온 홍길동전 여기서 끝. 언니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 안녕!